이 아침에 응답하시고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어, 저는 아틀란타 새한교회를 이십삼 년째 설립해서 목회하고 있고요. 어, 오십여 나라 다니면서 선교사님들을 격려하고 또 선교지를 섬기고 있습니다. 저희가 육십여 선교사님과 선교단체들을 이렇게 후원하고, 어, 있는데, 다녀보면, 어, 여러 가지 프로젝트와 건물과 시설과 사역들을 많이 하시는데, 정말 시급한 것이 복음을 일대일로 전도해서 사람들이 변화되고 구원받게 하는 것이 참 시급하다. 이것이 선교와 목회의 본질인데 어느 사이에 이것이 우리에게 좀 약해지고 있지 않나, 이것이 더 좀 기름 부심이 여기에 필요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한인교회나 이민교회나 또 미국의 한국의 교회들도 점점 개인전도가 어려워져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점점 숫자가 줄어들고 마이너스 성장하고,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그림으로 전도를 잘 할 수 있는, 그리고 전도한 사람들을 평신도들이 그림을 가지고 쉽게 양육해 줄 수 있는 그런 교재를 하나 만들게 됐습니다. 우선 저희가 섬기는 세한장로교에서 이것을 이민교회지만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임상을 해보니까 굉장히 많은 열매가 있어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요. 그 보고에 의하면 영접한 사람 중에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예수님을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 저희가 작년 한 해만 통계에 의하면 이천 명가량 일대일로 어, 복음을 전했습니다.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예수님을 영접했고요. 어, 육십 퍼센트 이상이 영접하는 사람 육십 퍼센트 정도가 막 울면서 예수님을 영접해요. 정말, 어, 보기 드문 그런 놀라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예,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집사람 같은 경우는 같이 훈련을 받고, 어, 열심히 전도하는데, 작년에 약 삼백오십여 명을 개인적으로 전도를 했는데 한 열 명 정도를 빼놓고는 다 울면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정말 놀라운 기름 부으심을 경험을 했습니다. 울어도 그냥 잠깐 눈물 흘린 정도 아니고 한 두세 시간 동안을 그냥 흐느껴 울면서 화장이 다 지워지고, 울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줄부터 예배가 달라지고 삶이 달라져 버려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교재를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교재가 그림으로 되어 있어서 영상을 좀 틀어주실까요? 네, 그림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어, 배우기가 아주 좋고요. 네, 영상, 예, 저거는 어, 저희 예, 그림 일대일 양육 어, 교재입니다. 여러분 들어오시면서 하나씩 받으셨는데 요 작은 것은 전도를 하기 위해서 사용하도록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요 작은 걸 포켓에 넣고 다니면서 전도를 하고, 예수 영접하고 결신하면 이제 좀 큰 교재를 가지고 성도들이 일대일로 양육을 합니다. 십이 주 동안을 하는데 굉장히 쉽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많이 안 해도, 외우지 않아도 한쪽에는 그림이 되어 있고 한쪽에는 어 이제 그 설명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 찬양이 이제 여기 주제 찬양이고요. 어 이 주제 찬양을 저희가 부르고 훈련을 하는데, 어 혹시 이런 그림 보신 적 있습니까? 이렇게 접근합니다. 그럼 대부분 다 그림을 본 적이 있어서 예, 뭐 봤습니다. 천지창조네요. 이 그림 잘 보면 여기에 에, 형제님의 인생이 들어있습니다. 지난 과거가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웠는지, 지금은 또 왜 이렇게 살고 있는지, 그리고 형제님의 미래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여기 잘 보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하자 꺼내지도 말라고 교회 교자 꺼내지도 말라던 사람이 그림 보고 이렇게 가까이 다가옵니다. 자기 인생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많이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모두가 다 자기 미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도 점치러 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보는데 그게 거짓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오리지널 디자인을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열 가지, 옛날엔 예수 믿으면 영생 얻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이제는 여기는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영생 얻는 영생의 내용을 성경에서 열 가지로, 영생의 내용을 열 가지로 풀어 해석을 했습니다. 풀어놨기 때문에 우리가 누리는 천국이 뭔지, 영생이 뭔지, 죽은 다음에 구원 얻는 게 아니고 이 땅에서부터 영생을 얻고 누리고 천국을 누리고 산다, 이거를 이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쁨 또 번성 이런 복들을 열 가지로 이렇게 성경에서 해석을 따서 하고, 이렇게 죄로 말미암아 시험을 받고 죄를 범하고 죄의 내용이 불신앙과 불순종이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과 단절되고 그래서 기쁨과 이런 것이 다 정반대로 이렇게 뿌리가 끊어지기 때문에 저주가 오게 되었고, 그래서 저 그림을 놓고 당신은 이쪽에서 그대로 살고 싶습니까? 이쪽에서 살고 싶습니까? 당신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그림이기 때문에 자기 삶을 보게 하고 선택하게 하고 결정하게 하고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선행과 그 밖에 모든 것을 가지고 다 노력을 했지만 실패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죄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직접 이 세상에 뛰어들어오셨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 이렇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를 믿게 합니다. 마지막에 설명을 다 하고 나면 예수님 영접하겠습니까? 그러면은 글쎄요, 좀 생각해보고요, 다음에요, 뭐 집사람하고 의논해보고요, 이럽니다.
근데 옛날에는 좋은 관계 맺고 다음에 만날 걸 기약하라고 그랬는데, 제가 통계적으로 보니까 다음에 만날 기회가 없더라고요. 다음에 만나게 되면 그 사람 피해 도망갑니다. 왜냐하면 전도할 거 뻔히 알기 때문에, 부담돼서 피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어떻게든 결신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한 문장을 이렇게 깨닫게 해주셨는데, 지금 그 말씀은 이쪽에 저주와 고통과 이 형벌과 고통 속에 살면서 평생을 저주 가운데 살다가 영원히 심판받아도 좋다는 뜻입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럼 아이, 그건 아니고요. 말하는 대로 되는데요. 그러면 어디서 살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이제 이쪽을 가르치게 하고 손가락으로 짚게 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다시 설명하고 영접을 하게 하는데, 일과가, 일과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과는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과 왕으로 영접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영접을, 영생을 얻어도 변화가 안 되는 이유가 내가 구원받고 내가 천국 가고 그걸 끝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드리고 헌신하고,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기 때문에 절대 순종한다. 헌신하고 순종에 변화되는데 그동안에 복음의 한쪽만 가르쳤기 때문에 예수 믿고도 변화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구세주고 나의 인생의 주인이시고 왕이신 것을 일과 이과에서 이렇게 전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주로 영접하는, 왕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이어서 이제 어, 삼과는 예수님이 내 구주가 되시고 왕이 되시고 내 생명이 되셨는데 그분의 능력을 어떻게 내가 의지하고 능력 있는 삶, 풍성한 삶을 살고 가, 살 것인가. 이게 짐을 지고 가는 인생이었는데 예수님 운전하시는 차에 나도 타, 타고 짐도 싣고 가는 그런 인생, 그 바퀴를 확대해 가지고 옛날에 내비에 그 수리바퀴 그거를 좀 참고해 가지고 좀 더 보충을 하고 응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으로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고, 그 다음에 말씀 두 개를 이제 하고요. 말씀이 뭔지. 근데 정말 사람들이 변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기도하는 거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교회, 핵심적인 내용이 교회인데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일곱 가지 목표. 교회가 세상에서 별 볼 일 없는 존재가 된 이유는 별처럼 빛나는 교회의 영광스러운 목표가 있는데 그걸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본질에서 벗어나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별 볼 일 없는 교회가 되고 말았다. 그래서 이거 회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배는 성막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는 예배를 회복합니다. 그래서 레위기와 히브리서의 모든 내용들을 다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해서 복의 근원 되어서 나눠주는 삶, 그리고 마지막에 전도하고 해서 세계 선교를 하는 삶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교재를 가지고 어, 전도하면서 니카라구아라든지 쿠바라든지 도미니카라든지 태국이라든지 곳곳에 지금 선교대에서 이걸 많이 요청을 해서 해드리고 있는데 현재 여섯 개 나라 말로 번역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앞으로 금년 말이면 한 열여섯 개 정도 나라 말로 번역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선교사님들이 와서 보시고 아, 이건 우리가 꼭 해야 되겠다고, 우리가 번역하겠다고, 예, 그래서 파일을 보내드리면 번역해가지고 이제 스케줄 잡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선교사님들 사역이 너무 변화가 되고요. 알래스카 어떤 선교사님은 이 사역을 소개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막 에스키모 인디언들이 예수 영접하면서 우는 사진을 막 보내와요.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걸 소개하고요. 어, 지금 어, 일 층에 어, 저희 이 시간 이후부터 열 시 반까지 에, 제가 일 층에 있는 중앙의 부스에서 이 교재를 여러분에게 구입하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녁 비행기로 또 루마니아에 가서 선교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끝까지 못 가고 오늘만 잠깐 열 시 반까지 있는데, 여러분들이 나눠드린 전도지를 참고하시고 또 교재 구체적인 내용을 알기 원하시면 일 층에 부스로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